안녕하세요. Jay's EDU 원장 제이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The Compact라고 불리는 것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시월 일 일 날 기사를 냈어요. White House asks colleges to sign sweeping agreement to get funding advantage. 아홉 개 대학에 열 페이지 정도의 document를 주고 거기에 동의를 하면 사인을 해라. 사인을 하면 funding advantage를 주도록 하겠다라고 제안했다고 합니다. 그 아홉 개의 대학을 알아보자면 Brown University, Dartmouth, 엠아이티, University of Arizona, UPenn, 유에스씨, 유티 Austin, 유브이에이, Vanderbilt인데요. 이 중에서 상당히 많은 대학들이 이 제안을 받자마자 거절을 했다고 해요. 그리고 이것이 The Compact라고 불리는 이유는 The Compact for Academic Excellence in Higher Education 이라는 proposal이기 때문에 Compact라고 불린다고 합니다. 이 Compact의 내용은 열 페이지 정도의 document인데 Admissions and Hiring에서 뭐 레이스나 인종이나 gender, 성, 그리고 다른 개인적인 demographic, 개인적인 성향을 이용하지 못하도록 하고요. International Student Cap을 십오 퍼센트, 총 학부 학생의 십오 퍼센트를 유학생이 넘지 못하도록 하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한 국가에서 오는 학생이 총 오 퍼센트를 넘지 못하도록 한다라고 하고요. American Student, 미국 학생들에 대해서는 앞으로 오 년간 tuition freeze를 해야 되고 gender definition은 현 정부에서 요구하는 성의 표현을 따르도록 했고요. Ideology, 사상에 대한 조건도 있다고 합니다. 엠아이티가 가장 먼저 그 Compact에 대해서 제안 수용하지 않겠다는 입장을 발표했고요. 포춘에 따르면 그 아홉 개의 대학 중에서 상당히 많은 수의 대학들이 그 제안을 거부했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시월 십팔 일 날 업데이트된 씨엔엔의 기사에 따르면 유에스씨, UPenn, 브라운, 다트머스, 엠아이티가 현재까지 거부했고요. 그리고 유브이에이가 지난 금요일 날 제안을 거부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유브이에이가 제안을 거부하기 직전에 현 행정부에서 남아있는 세 개 대학, 밴더빌트, 유티 오스틴, University of Arizona와 함께 또 거기에 참가하고 싶어하는 다른 대학들의 관계자들과 전화통화로 회의를 했다고 하는데 금요일 날 유브이에이도 역시 그 제안을 받아들이지 않기로 발표를 하면서 총 아홉 개 중 여섯 개의 대학이 The Compact에 대해서 수용하지 않겠다라는 의견을 표명했습니다.
그런데 보시자면 지금 현 행정부에서 십오 퍼센트 캡을 하겠다. 이 The Compact가 현재는 아홉 개 대학에만 제한이 되어 있지만 다른 대학들에도 제한을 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십오 퍼센트 캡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 십오 퍼센트 캡은 지금 현재 학부 학생이 십오 퍼센트를 넘는 대학은 그렇게 많지 않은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그리고 five percent from one specific country도 그렇게 많지 않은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지금 아홉 개의 대학은 앞서 설명을 드렸고요. 그런데 지금 현재 미국에는 백이십만 명 정도의 international student들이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올해에는 약 십오 퍼센트 정도 줄어들 것이다 라는 전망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십오 퍼센트가 줄어들게 되면 미국 경제에 약 seven billion 달러 정도의 임팩트가 있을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 오픈도어라는 기관이 미국에서 유학생들의 숫자를 추적하고 게시하는 기관인데 여기에 따르자면 지난 연도에 가장 많은 유학생들을 받은 대학은 하버드입니다. 근데 이 유학생들이라는 것이 지금 여기에는 밝혀져 있지 않지만 F 비자와 J 비자가 있어요. F 비자는 순수 학생 비자고요. 이 J 비자는 Visiting Scholar, 그래서 교환 교수로 오거나 연구원으로 오는 경우에 많이 받는 비자인데요. 그 두 개를 합쳐서 작년에 가장 많은 international 학생들 혹은 international scholar들을 받은 대학은 하버드고 두 번째가 스탠포드, 세 번째가 컬럼비아, 예일 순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보시면 rank institution 여기도 역시 오픈도어의 정보인데요. 보시다시피 하버드, 스탠포드, 컬럼비아, 예일, 뭐 University of California, San Diego, 유씨엘에이, 유씨 버클리 순으로 쭉 내려가고 있어요. 근데 이거는 일 년에 받은 숫자이고 그리고 학부 학생들과 대학원 학생들 그리고 방문 scholar, J 비자까지 다 합친 숫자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Inside Higher Ed의 그 순수 유학생들의 비율을 보자면 가장 많은 대학은 엔와이유로 이만 칠천 명이 넘어가고요. 두 번째가 Northeastern 이만 천 명, 그 다음에 콜롬비아가 이만 명, Arizona State University예요. University of Arizona가 아니고 Arizona State University는 만 팔천 명, 유에스씨가 만 칠천오백 명 가량 된다고 하고요. 유아이유씨가 만 오천 명이 넘어가네요. 그리고 유에스 News World Report의 보도를 보자면 Most International Student들이 다니고 있는 대학의 그 순위를 발표를 하는데 뉴욕에 있는 The New School이라는 학교가 삼십사 퍼센트가 international student인데 저희에게 많이 알려져 있는 대학 중에서는 역시 엔아이유가 top입니다. 두 번째는 카네기 멜론, University of Rochester, Andrews University, Boston University, Brandeis University 순으로, 순으로 되는데 보시다시피 제가 십오 퍼센트 이상만 뽑아왔는데 이것은 역시 undergraduate와 graduate와 뭐 doctorate를 다 합한 비율이기 때문에 아직 undergraduate 비율로 십오 퍼센트가 넘는 대학은 그렇게 많지 않은 것으로 알려지고 있고요.
지금 포브스에서 기사를 냈는데 country cap, 오 퍼센트 country cap이나 혹은 십오 퍼센트의 international student들라 하더라도 많은 경우 다른 대학에서 그 인원을 충분히 수용할 수 있기 때문에 유학생들한테는 그렇게 크게 부담이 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음의 대학들, 콜롬비아, 카네기 멜론, University of Southern California, USC, University of Michigan, University of Wisconsin, University of Illinois Urbana-Champaign 등은 그 십오 퍼센트의 limit을 넘어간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대학들을 지원하는 경우에는 주의하는 게 좋겠지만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The Compact를 지금 다른 대학들 제한받은 아홉 개의 대학 중에 여섯 개의 대학이 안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학문적 자유를 위해서 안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십오 퍼센트의 캡이 모든 대학에 될 수 있을지는 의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심을 하셔도 될 것 같기는 해요. 이 대학을 지원을 한다 하더라도 안심하셔도 될 것 같기는 한데 이 학생 비자 F와 방문연구원 비자 J를 내주는 주체가 미 국무부기 때문에 국무부에서는 어떻게 할지 저희도 잘 모르겠습니다. 통계를 보자면 International Student Enrollment가 올해 신입생 기준으로 십오 퍼센트 drop을 했다고 해요. 그리고 international student들이 미국에 기여하는 경제적 기여도도 상당히 많이 낮아지고 있다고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유학생들이 십오 퍼센트가 줄게 되면 미국 전체적으로 약 seven billion 달러의 경제 효과가 줄어들게 되고요. 그다음에 육만 개의 job, 육만 개의 일자리가 줄어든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올해 오월 달에 에프원 비자의 발행률을 보자면 지금 현재 이십이 퍼센트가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근데 사실 에프원 비자, 그 학생 비자도 문제이긴 하지만 에이치원비도 사실은 상당히 크게 문제가 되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 미국에 유학을 와서 미국에서 취업을 하는 과정이 에프원으로 미국에 유학을 오고요. 오피티라는 기간을 통해서 Optional Practical Training이라는 기간을 통해서 학생 비자를 소유하고 있는 기간 동안에 나가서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OPT 기간을 거치고 그리고 에이치원비 취업 비자를 받아서 이 취업 비자 기간 동안에 영주권을 받게 되는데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 영주권을 받게 되는데 지금 현재 이 에이치원비의 수수료를 천 불에서 십만 불로 상향했고 그게 지금 현재 정확하게 뭐 언제부터 누구 대상으로 하는지는 아직도 모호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에 유학을 와서 미국에서 대학을 졸업하고 오피티로 일을 하다가 에이치원비를 받고 그리고 영주권을 받아서 미국에서 계속 일을 하게 되는 그 취업 시장 자체가 막혀 있기 때문에 어, 당분간은 미국에서 대학을 나와서 미국에서 취업하는 것이 상당히 힘들어지는 것 같습니다. fifteen percent International Student Cap 만약에 된다 하더라도 대학에는 그렇게 큰 영향이 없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international student 입장에서는 항상 plan B를 가지고 있어야 할 것 같아요. 다른 나라의 대학을 지원을 하거나 혹은 여러 국가의 대학을 지원하는 등 plan B를 가지고 있는 것이 유리할 것 같습니다. 입시는 전략입니다. 앞으로 대학에서 어떤 변화가 있을지 그리고 졸업 후의 진로 계획까지 고려해서 지원 대학을 신중하게 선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 특히 International Student 비자, 에프원 비자나 에이치원비 관련 비자의 동향을 꾸준히 확인해서 변화하는 미국의 유학생 취업 비자 정책에 맞는 전략을 세워야 하겠습니다. 크고 있는 윈티비에서 생방송으로 제가 한 이십, 삼십 분 동안 그 토크쇼 대담을 나눴고요. 그 내용을 정리해서 한국일보에서 칼럼으로 나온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대입 조기 전형 마감 이 주 전 마지막으로 확인할 것들 리스트 작성해서 JaysEDU 교차로 칼럼에서 다뤘고요. 아래에는 이천이십오 Fall ACT SAT 캠프 십이월 SAT, ACT 대비해서 저희가 캠프를 마련을 했습니다. 그리고 Thanksgiving에도 집중적으로 ACT 에스에이티를 공부할 수 있는 캠프를 마련을 했으니까 여기 큐알코드 스캔해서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JaysEDU 닷컴 오셔서 첫 번째 페이지 맨 아랫부분에 보시면 유튜브에 관련된 질문 저희한테 보내주실 수 있는 난이 있고요. 거기에 질문 보내주시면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